현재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현장 테스트라.
계속 네, 후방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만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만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계속하세요. 예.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릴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다 차지한 땅이지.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뭔 일 있어요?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깜짝이야. 예, 대장.
준비됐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무슨 생각이? 저 좀 구해주십시오.
동맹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승리는 우리의 천만에요. 당연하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계속하시죠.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준비됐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무슨 일이죠? 네, 라자.
작전이 뭡니까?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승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무엇을 처치할까요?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계속하시죠. 괜찮군요.
네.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잠시
적과 교전을 시작했. 핵미사일 접근 중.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마음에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갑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착륙이 방해받고 있네.
네, 갑니다. 뭔 일 있어?
또 지진이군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안쪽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작전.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하시죠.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해 대군주를 더 만든 건 계속 버벅대는
저 좀 구해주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무슨 생각이십니까?
안쪽 일인가요?
괜찮군요. 당연하죠. 마음에 드는 기다리고.
안쪽 일인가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해. 더 필요하네.
네. 뭔 일 있어요?
무슨 소리? 준비됐습니다. 훌륭하군요. 갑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한. 통제를 개시해라.
여기
무엇을 처치할까요?
새로운 진화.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병력이 공격받고 동맹이 또 위협에 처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천만에요. 무슨 소리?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대군주를 더 만들던가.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동맹이 또 위협에 처했다.
네.
갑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마음대로 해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예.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무엇을 처치할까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마음대로.
무슨 생각이십니까? 당연하죠. 자, 준비됐습니다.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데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있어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우리의 소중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핵 이상의 적군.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잘 지켜봐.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에너지가 너무 낮아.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처치할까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당연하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한 에스피이 더 필요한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적이 공격을 시작했다. 용맹한 건설로봇 조종사들이 공격받고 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예? 네. 가자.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그 진화가 끝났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껏 준비해왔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모두.